몸속의 내장 사이에 쌓인 내장지방은 피부 아래의 피하지방보다 건강에 해롭습니다. 내장지방이 늘어나면 당뇨병, 대사증후군 등 각종 질병에 노출되고 복부팽만 같은 일상의 불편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복부 주위의 장기들 사이에 지방이 쌓여있는 이 내장지방은 심장병과 뇌졸중 같은 혈관 질환의 위험을 높이는데요. 오늘은 내장지방을 줄이는 음식들과 생활 원칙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먼저 내장지방을 제거하는 첫 번째 음식, 미역, 다시마 같은 해조류. 해조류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미역은 칼로리는 매우 적고 비타민과 무기질이 풍부한 건강식이죠. 미역 요리를 짜게 먹지 않으면 내장지방을 줄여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됩니다. 미역과 다시마의 염기성 아미노산인 라미닌은 혈압을 내리는 작용을 하는데요. 말린 미역은 단백질과 칼슘도 많아 근육이 감소하고 뼈 건강이 우려되는 갱년기 여성에게 아주 좋습니다. 두 번째, 현미, 보리. 국립농업과학원에 따르면 발아 현미는 흰쌀보다 식이섬유가 3배, 칼슘이 5배, 비타민이 5배가 더 들어있다고 합니다. 몸속에서 내장지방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죠. 심장병, 뇌졸중 등 혈관병 예방에 좋은 감마오리자놀 같은 필수 아미노산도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현미가 소화가 잘 안되면 몸 상태에 따라 흰쌀의 비율을 조절해 먹는 게 도움이 됩니다. 보리의 베타글루칸 성분은 간에서 콜레스테롤의 합성을 억제하며 혈당 조절을 돕고 살이 덜 찌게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세 번째, 콩류. 콩은 갱년기 여성에게 아주 좋은 식품이에요. 풍부한 이소플라본 성분이 식물성 에스트로겐으로 갱년기의 주요 질병인 유방암, 자궁암, 골다공증 예방과 치료에 도움을 줍니다. 혈압 조절을 돕고 칼슘의 손실을 막아주죠. 콩에 있는 지질 성분은 심혈관계의 질환을 예방하면서 식이섬유는 장 기능 개선에 좋고 내장지방을 줄여 비만을 예방 및 관리하는 것에 도움을 줍니다. 네 번째, 올리브유. 올리브유 들기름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불포화 지방입니다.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이 내장 사이에 들러붙어 뱃살이 나오고 혈관이 좁아지거나 막히는 심장병과 뇌졸중이 생길 위험을 줄여줍니다. 하지만 올리브유는 발연점이 낮아서 높은 온도의 요리에는 맞지 않는데요. 샐러드, 나물, 비빔밥, 비빔국수 같은 차거나 높지 않은 온도의 음식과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온도가 아주 높지 않은 달걀 프라이, 볶음 정도에도 괜찮고요. 다만 올리브유와 들기름도 열량이 높기 때문에 과다 섭취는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와 과일. 식이섬유는 채소, 과일의 대표 성분입니다. 장 운동과 배변 활동에 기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나 내장지방을 줄이고 콜레스테롤을 직접 낮추는 기능이 아주 중요한데요. 수분이 많은 수용성 식이섬유를 충분히 먹으면 배부른 느낌을 주면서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됩니다. 중년이 넘어갈수록 밥, 밀가루 음식은 줄이고 자연 그대로의 채소에 불포화 지방산이 많은 올리브유 등을 뿌려 먹으면 복부 비만의 예방과 관리에 아주 효과가 좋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일상생활에서 내장지방을 줄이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탄수화물. 삼겹살 같은 고기의 비계를 안 먹어도 뱃살이 나와서 고민이라는 분들이 있습니다. 물론 기름진 고기가 복부 비만의 원인이기도 하지만 삼시세끼 마주하는 흰쌀밥, 면, 빵 같은 탄수화물 음식부터 줄이는 것이 좋은데요. 탄수화물 음식을 자주 먹으면 혈액과 혈관 건강에도 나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통곡물 위주의 밥이나 식빵으로 바꾸려는 노력을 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전체 식사량 증가의 원인인 맵고 짠 음식. 내장지방을 줄이려면 점차 식성부터 바꿔야 합니다. 맵고 짠 음식은 식욕을 증가시키게 되는데요. 짜다 보니 식사량도 더 늘어나게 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맛이 없더라도 싱겁고 자극적이지 않은 음식을 먹는 것이 좋습니다. 밥을 덜 먹게 되어 식사량을 줄이고 자연스럽게 소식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또한 덜 짠 음식을 먹으면 고혈압, 위암 예방에 도움이 되는 등 일석이조의 건강 효과가 있습니다. 세 번째, 단 음식에 자꾸 손이 가는 경우. 밥을 덜 먹어도 출출할 때 간식을 즐기는 분이 많습니다. 특히 단맛이 강한 과자나 빵 같은 가공식품들을 가까이 하는데요. 가공식품의 성분표가 있는 겉 포장지를 보면 뭔지 모를 낯선 성분이나 포화지방 함량이 엄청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단순당이 많은 식품들은 살이 찌고 혈액과 혈관 건강에도 좋지 않습니다. 기름진 음식을 안 먹더라도 단 간식을 즐기면 뱃살은 쉽게 빠지지 않습니다. 네 번째, 술. 술은 열량이 적어서 안주 없이 먹는 건 괜찮다고 알고 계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열량을 술로만 채우게 된다면 오히려 근육이 감소돼서 더욱 지방이 늘어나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뱃살을 빼기로 했다면 술부터 줄여야 합니다. 자기 전에 소주 한 잔, 맥주 한 캔은 살은 늘어나면서 뇌 건강이나 치아 건강에도 좋지 않습니다. 다섯 번째, 단백질과 운동. 내장지방을 빼려면 탄수화물을 줄이고 단백질 섭취를 늘려야 합니다. 평소보다 적은 탄수화물 양과 닭가슴살, 삶은 달걀 같은 단백질 음식을 주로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 이와 더불어 빠르게 걷기나 계단 오르기 같은 유산소와 근력 운동도 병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전날 모임으로 저녁을 늦게 먹었다면 아침을 건너뛰고 점심을 먹는 것도 시도할 만합니다. 14시간 이상 공복을 유지하면 혈당과 인슐린이 떨어져 내장지방 분해에 도움이 된다고 하죠. 여섯 번째, 충분한 수면. 수면 부족이 건강에 좋지 않은 뱃살 증가로 이어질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연구진은 19세에서 39세의 비만이 아닌 건강한 사람 12명을 선정해서 수면 시간과 에너지 소비량을 철저하게 관찰했는데요. 처음 4일 동안은 9시간씩, 이후 2주 동안은 A그룹은 9시간, B그룹은 4시간으로 수면을 제한했다고 합니다. 이 결과 잠을 적게 잔 그룹이 평균적으로 300칼로리를 더 섭취했고 뱃살은 9%, 내장지방은 11%가 증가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연구진은 수면이 부족할 경우 내장 속 깊이 더 위험한 위치에 지방을 축적되게 만드는 것으로 보인다고 지적했죠. 오늘은 이렇게 내장 지방에 좋은 음식과 꼭 피해야 할 일상생활 원칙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한 하루 되세요.